예, 30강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동사의 동사적 성질입니다. 예, 30단원 굉장히 중요한데, 고등문법에서 꼭 정복해야 할 단원이고, 문제는 근데 개념이 엄청 많은데 문제는 좀 별로 없어요. 고난이도라서. 예, 그래서 일단 준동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준동사에는 종류가 뭐가 있어요? 예, 준동사에는 to부정사가 있고, 그 다음에 동명사가 있고, 분사가 있죠. 예. 다시 한번요. 준동사에는 to부정사, 동명사. to부정사는 형태가 to 다음에 동사 원형, 동명사는 동사 원형 다음에 ing, 분사는 ing를 쓰거나 혹은 pp 과거 분사를 쓰거나. 그래서 분사의 능동수동은 이제 우리가 7강에서 배웠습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하고요. 동명사는 이제 명사 역할을 하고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이제 이런 거는 아시고. 자, 근데 이제 준동사의 동사적 성질이 있는데 이제 의미상의 주어가 있고 시제가 있고 태가 있고 목적어가 있고 부사가 수식받는다. 이 다섯 개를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좀 약간 순서가 바뀌었는데, 예, 시제를 갖고 있고 주어를 갖고 있고 능수동이 있고 뭐 이런 거를 이제 저희가 알아볼 겁니다. 예. 그래서 먼저 이제 시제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건데요. 자, 준동사의 시제는 자, 시제는 자, 일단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일단 적어보세요. 우리 정동사 시제 배웠죠? 정동사 시제는 이제 중학교 때 뭐 12가지가 있다는 거 배웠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정동사가 시제가 있고 준동사 시제가 있는데 일단 특징을 적어보시면은 정동사 시제는 절대적입니다. 그 다음에 준동사 시제는 상대적이라고 먼저 적어보세요. 예, 적어보시고요. 그래서 이제 나오는 시제가 이제 정동사 12개가 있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정동사 시제는 딱 3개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현재인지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 예, 이것만 아시면 되고요. 준동사 시제는 원형인지 완료인지 요 두 개만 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준동사 시제는 총 2개가 있다. 원형이랑 완료형이 있다. 예, 이렇게 두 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볼게요. 자, 정동사는 시제가 절대적이에요. 여기가 현재면 딱 현재, 과거면 과거, 과거 완료 과거 딱 정해져 있죠. 자, 근데 이 원형하고 완료형이 있는데 이거는 좀 상대적이에요. 무슨 말이냐? 자, 적어보시면 이제 원형에다 적어보시는데 원형에다 뭐라 적냐면요. 일단 준동사의 원형은 시제가 정동사와 같음이에요. 그 다음에 준동사의 완료형은 시제가 정동사보다 한 시제 빠름 이렇게 적어보세요. 됐죠? 이게 상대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여기서 he seems to be happy에서 여기서 정동사는 뭐예요? 예, 다시 보시면 he seems to be happy에서 seems가 정동사죠. 그래서 정동사 이렇게 밑줄을 칠게요. 이렇게요. 예, 그래서 정동사고 to be에는 이렇게 세모 쳐볼게요. 준동사죠. 그래서 정동사 시제 seems니까 이거는 현재가 있는 거 여기 있는 거예요. 얘가 뭐뭐인처럼 보이는 거는 현재고요. 행복한 것도 역시 뭐가 돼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 원형이니까 정동사랑 시제가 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역시 이것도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행복한 것도 현재고 뭐뭐인 것처럼 보인 것도 현재예요. 자, 이거는 정동사가 시제가 뭐예요? seemed니까 과거요. 똑같은 to부정사지만 정동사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뭐가 돼야 돼요? 과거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준동사 시제는 상대적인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뭐가 변했냐면은 to 다음에 have pp가 나왔어요. 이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완료형의 준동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완료형은 이제 따로 적어보시면은 to부정사는 to have pp예요. 왜냐면 to 다음에 완료가 have pp니까. 그 다음에 그 동명사는 having pp가 되는 거예요. 됐죠? He seems to have been pp. 자, 그럼 여기서 정동사는 시제가 뭐냐면 seems니까 현재죠. 근데 to have been happy. 이제 행복한 거는요. 이 현재보다 한 시제 빠르다고 그랬죠. 그래서 뭐가 돼야 돼요? 과거가 돼야 됩니다. 됐죠? 자, 이거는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요. 뭐뭐인 것처럼 보이는 건 여기고 한 시제 빠르니까 여기 과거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행복 정확하게 해석하면은 과거에 행복했던 것처럼 지금 보인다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he seemed. 자, 이거는 정동사가 뭐예요? 과거죠. 그 다음에 to have been pp. 이거는 과거보다 한 시제 빠르니까 이제는 과거, 아이고, 과거 완료가 돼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됐죠? 예, 그렇게 예, 시제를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찬가지 he seems to be rich. 정동사 현재고 이것도 현재죠. 부자인 것처럼 현재 보인다. 이거 완료형으로 어떻게 고쳐야 돼요? to 다음에 have pp니까 have been rich예요. 이거 뭐가 돼야 돼요? 부자였던 것처럼 보인다 그런 말이죠. 자, 엄마는 바빴습니다. 이거 정동사 과거죠. Cleaning은요. 이것도 역시 과거입니다. 과거에 청소하는데 바빴었다 그런 말이죠. be busy ing. 근데 이제 이걸 완료형으로 고치면 어떻게 돼요? be busy 동명사의 완료형은 having pp니까 having cleaned가 되겠죠. 예, 그 다음에 the house 주시면 되고 이거는요. 이거는 과거고 이거는 과거 완료입니다. 좀 약간 말이 이상하긴 하지만은 이렇게 있으면은 바쁜 거는 과거고요. 청소한 거는 더 전입니다. 그 전에 집을 청소하는데 과거에 바빴다 그런 말입니다. 되죠? 예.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한번 이렇게 쭉 보시고요. 됐죠? 그래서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 한 시제 앞선다는 거, 그래서 완료형의 그 시제를 정확하게 예, 파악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정동사의 시제였고요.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 책을 한번 쫙 읽어봅시다. 그래서 준동사의 원형은 정동사 시제 같은 것, 이런 거. 그 다음에 완료형의 준동사는 정동사보다 한 시제 빠르다. 예, 그래서 상대적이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고요. 예. 자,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예, 잠깐 이제 동영상 멈추시고 여기 정동사 시제 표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준동사 시제 한번 표시해 보세요. 예, 그래서 정동사는 regret이죠. 그래서 regret은 이거는 현재가 되는 거고요. Not having kept a diary니까 일기를 쓰지 않았던 것이죠. 요게 having kept가 요게 준동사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한 시제 빠른 거니까 과거가 돼야 됩니다. 준동사고요. 됐죠? 자, my father having left a lot of money behind입니다. 나의 아버지가 많은 돈을 뒤에 남겨놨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having left가 이게 이제 완료형이 되는 거고요. 뒤에 정동사 어디 있어요? We didn't need가 요게 동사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시제가 뭐가 돼야 돼요? 과거가 되는 거고요. 이거는 한 시제 더 빠른 거니까 과거 완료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그러면은 과거 완료에 어떤 돈을 많이 남겨놨기 때문에 여기서 돈을 많이 남겼기 때문에 우리가 일할 필요가 없었다 그런 뜻입니다. 되셨죠? 예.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다시 한번 준동사는 시제가 두 개가 있다. 그래서 원형이랑 완료형이다. 정동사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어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하시면은 적어 보시면은 자, 정동사의 주어는 그냥 주어입니다. 근데 준동사의 주어는 이거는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요. 됐죠? 예. 그러면 주어가 무슨 말이냐? 주어는 어떤 동사의 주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동사를 누가 하는지 알려주는 걸 갖다 주어라고 그래요. 자, 예를 들어서 It is easy to study English. 정동사는 is죠. 그 다음에 준동사는 to study죠. 그죠? 그러면 정동사의 주어는 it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죠. 혹은 to부정사죠. 그럼 study의 주어는 뭐예요? study의 주어는 여기 아직 안 나와 있습니다. 영어 공부하는 것이 쉽다 그런 말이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영어 공부하는 것이 쉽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그럼 study라는 동사하는 주체를 이제 표현하고 싶은데 이 study가 to부정사예요. 그래서 to부정사의 주어를 만들고 싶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it is easy, 이제는 for 다음에 목적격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to study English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러면 to부정사의 주어로서 의미상의 목적어가 이렇게 싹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내가 영어 공부하는 것은 쉽다. to부정사 준동사의 주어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때 배웠지만은 어떻게 돼요? 이제 of 다음에 목적격을 쓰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뭐예요? 앞에 어떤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올 때는 of를 쓰기도 한다. 그래서 it is very cruel, 굉장히 잔인합니다. 역시 이것도 뭐가 돼요? to부정사. 네가 abuse animal이니까 뭐예요? 네가 동물을 like that 그렇게 학대하는 것은 뭐 잔인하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사람의 성격 나타냈을 때는 of를 사용한다. 그 다음에 동명사는 주어를 어떻게 표시, 의미상의 주어를 어떻게 표시하냐면은 어떤 그 소유격이라든지 혹은 목적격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appreciate, 이게 정동사죠. 그래서 나는 감사하다. 이게 정동사죠. 그 다음에 준동사는 doing me favor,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 준 것에 대해서. 근데 호의를 베풀어 준 거에 대한 주체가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네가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 준 거로 표현해야 되니까 이 doing의 의미상의 주어를 써야겠죠. 그래서 doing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인 your라든지 you를 써서 예, 표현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정리하시면요. 준동사의 주어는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to부정사는 for나 of의 목적격으로, 동명사는 소유격으로, 분사는 그냥 명사를 써주면 됩니다. 됐죠? 예. 이렇게 해서 예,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이제 요거죠? 예. 그래서 요거로 간단하게 이렇게 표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됐죠? 이렇게 for 다음에 목적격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능동 수동이 있는데 7단원에서 배웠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은 우리 수동태는 be동사 플러스 pp잖아요. 근데 우리 to부정사는 뭐였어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잖아요. 그럼 이거 합치면 어떻게 돼요? to부정사의 수동은 어떻게 돼야 돼요? 예, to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be pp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to부정사의 수동태는 to be pp가 되는 거고요. 동명사는 동사 다음에 ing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는 be동사 플러스 pp니까 역시 이거를 이렇게 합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be동사에다 ing니까 어떻게 돼요? being이 되는 거겠죠? being 다음에 pp가 되는 겁니다. 이건 동명사의 수동태입니다. 됐죠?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고 to 다음에 pp가 나오면 이것도 역시 준동사의 능동 수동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역시 기준이 뭐가 돼야 되냐면은 의미상의 주어, to, 준동사의 그 기준은 의미상의 주어가 돼야 됩니다. 주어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refund, be refunded니까 환급을 하는 건지 되는 건지 기준은 앞에 있는 책이죠. 책 입장에서는 환불이 되는 거기 때문에 be refunded가 맞고요. We managed to escape입니다. 우리는 간신히 탈출했습니다. 뭘요? 불을요. 뭐 없이요? 이거는 부상을 입히는 거고 이거는 부상을 지가 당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기준이 뭐가 돼야 되냐면은 앞에 있는 우리가 되는 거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이 부상을 당하는 게 맞는 거기 때문에 being injured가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동사, 그 준동사의 동사적 성질로 이제 목적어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문제가 어떻게 나냐면요. 동명사하고 이제 명사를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적어 보시면은 명사는 뒤에 목적어가 없고요. 동명사는 뒤에 목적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표시하시기 바랍니다. 목적어 여기 없고요. 여기 목적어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뒤에 목적어 여부로 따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improvement라는 얘기는 향상이라는 명사고요. improving은 향상시키는 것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housing supply는 목적어 나왔죠. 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돼요? 너의 housing supply는 무슨 말이에요? 집안 물품이죠. 집안 물품을 향상은 필수적이든지 아니면 집안 물품을 향상시키는 것이 필수적이든지 해석을 해봐도 동명사가 훨씬 더 자연스럽죠. 그래서 뒤에 어떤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예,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동사 성질을 갖고 있는 예, 동명사가 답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명사랑 동명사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예, 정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부사가 수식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to부정사가 그 이제 뭐라고 그랬었어요? 아까 명사 역할하고 동명사도 명사 역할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명사 역할 하니까 형용사가 수식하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닙니다. 동사의 성질도 여전히 갖고 있기 때문에 예, 부사가 수식해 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rising early입니다. 일찍 일어나는 것은 너의 건강에 좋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부사가 준동사는 부사가 수식한다는 거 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용 쭉 정리됐으니까 밑에 1단계부터 이렇게 3단계 그 다음에 종합 문제 예, 문제 푸시기 바랍니다. 되셨죠? 예.